아들 이제 집안일 안 도와도 된다.
괜찮아요. 대학 합격도 했는걸요.
예나야 사랑해.
양다리 하나 가져왔어. 너 누구한테 고백 중이냐?
무슨 냄새야?
완전 역해.
고기 냄새나 얼른 치워.
이미 봤으니까 솔직히 말할게. 대학원도 떨어지고 집안일로 사육장 도운다며?
그래서 넌 대학원 붙고 난이 날 버리는 거야?
우리 집은 돈도 많고 난 예나랑 같이 K대 다니거든. 넌 그냥 평생 양고기나 팔 운명이니 꺼져.
난 이미 S대 대학원 합격했어. 네 자존심 다칠까봐 일부러 말 안 한 거야.
말도 안 돼.
합격하면 뭐해, 집안이 안 좋은데. 우리 졸업 여행 내가 쏠게.
진짜야 재준아?
와, 너 진짜 멋지다. 잘생기고 돈도 많고 인성도 좋네.
동우 너도 갈래?
공짜인데 왜 안 가? 갈게.
그럼 모레 보자.
뭐야, 위험하잖아요.
차에서 누군가 내리는데.
아버지.
아들아, 우리 집 대박 났다. 양 50만 마리 한 번에 팔았어. 너 S대 붙었다며? 그래서 차 한 대 사놨다. 그리고 이 카드는 그냥 막 써.
네가 아무리 꾸며도 난 절대 너 안 좋아해 꿈깨.
착각하지 마.
그런데 재준아, 여행비 감당 가능해?
아무것도 아니야. 이건 내 골드 카드야. 1억까지 결제 가능해.
와, 골드카드 1억까지.
골드카드는 정말 귀한데 이 카드 있으면 공항 VIP 출입구도 이용할 수 있어.
너도 카드 한번 만들어봐. 아 맞다. 너희 집은 가축이나 사육하는 집이지. 카드 발급이 안 되겠구나. 그러니 이런 자전거 타고 다니지.
누가 내 차 박았어?
얘가요.
내가 했다 왜? 이 카드 보이지? 충분히 손해배상 가능하거든.
골드카드가 뭐 대수야? 미안하다는 말이 먼저 아니야?
됐고 돈 줄 테니 꺼져.
장난해? 이건 포르쉐야. 그딴 카드 줘봤자 택도 없어. 안 주면 경찰 부른다.
그래도 재준이 집 부자잖아.
맞아, 그러면 배상할 수 있겠지.
이 돈도 겨우 받은 건데.
나 무서워. 다른 카드로 빨리 배상해줘.
재준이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인데 어떻게 될까요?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.